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매운 짬뽕을 먹으러 왔습니다. 신길동에. 얼마나 매운지 한번 제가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한번 보여줘, 보여줘. 괜찮아?
음,
어떡해?
맛있어야 되는데? 안 그러면 짜증나는데. 맵기만 하면.
어, 잘 먹는데? 괜찮아?
아직까지는.
미쳤다.
근데 진짜 맵긴 맵다.
야, 냄새가. 야, 어떻게 먹어? 야, 겁나 맵다.
여기가 아파.
아파.
응.
미쳤다, 진짜. 미쳤다.
매워. 아파. 매운 게 아니라 아파요.
아파.
엄청 맵기 시작했어.
아, 아, 속 아파. 야, 나 땀나는데? 아, 카메라 가져올걸. 얼굴 빨개. 매운맛인 거야. 그냥 아파.
그냥 매워요. 들어. 이게 과연 진정이 되는 맛인가? 왜 이러고 앉아있는 거지, 나는?
<laughs> 얼굴 겁나 빨개. 밝기를 조금.
맛있을 줄 알았는데, 그러니까 이게 어떤, 어떤 느낌이냐면요.
맛은 없고 그냥 매워.
<clears throat> 그 매운 게 고통이라고 하잖아요. 그러니까 누가 입에다가 그 라, 뭐라고 해야 되지? 라이터?
너 얼굴.
라이터로 여기를 혀를 계속 이렇게 불태우는 것 같은, 그래 본 적은 없지만 그냥 그런 것 같은 느낌이에요. 그냥 엄청 맵고 다른 걸 먹고 싶게 만드는.
그래서 다른 건 먹으러 <laughs> 갑니다.
네, 다른 거 먹으러 갑니다. 어, 맛있는 거 먹고 싶어요. 이거는 맛이 아니라 그냥 그냥 칠천 원 주고 걔 맞았어 이렇게 막 혀를 이렇게 라이터로 막, 막 이렇게 해가지고 <laughs> 막 때려 맞고 어 그냥 이걸로 설명이 이렇게밖에 안 돼요.
그냥 매워. <laughs> 맞아. <laughs> 맞았어. <laughs>
그 매운 거 먹고 싶으면 그냥 동네 짬뽕집에 가가지고 <laughs> 맵게 해달라 하고 국물 맛있게 먹고 국물 많이 먹으면 매우니까 그렇게 먹는 게 낫지.
맞아. 그냥 완뽕하는 게. 맞아.
뭐 지찰 데도 없고 오지 마세요.
우리는 좀 단 거를.
이따가 봐요. 안녕.
어, 걔 봤어.
아, 젤리 봤다고요? 아, 유튜브에서 봤구나 언니가.
응.
나 원소 젤리 젤리를 어떻게 알지 언니가? 이 생각했어. 언니 이거 어떻게 해요? 그거 수평 뭐 그 맞추는 거?
음.
뭐라고 해야 되지? 줄자라고 해야 되나? 그 뭐라고 해야 되지?
야, 이거 밑에 이름 어떻게 없애? 원래 없나?
와, 진짜 맛있어요 이거 케이크. 우와. 지금 아끼고 있어.
아, 속이야.
음.
그러니까 이렇게 반복인 거야. 나는 아, 모르겠어.
야, 이거 왜 이렇게 맛있냐?
엄마.
왜 오는지 알겠네. 맛있어요. 근데 맨날 카메라로 찍다가 이걸로 찍으니까 좀 사람처럼 나와. 근데 제 빅시아는 안 그런 거 알죠?
썸네일.
그래야지 캡처할 수 있거든.
<laughs> 내 웃겨. 나만 그런 게 아니야.
급식제 전문가 설혁수입니다. 급식을 먹는다는 날이 그냥 적당히 오져서 모든 날들이 지렸다.
<laughs>
오지다.
또.
썸네일 만들기. 어떻게 해야 되지? 안녕하세요 여러분. 저는 지금 머리를 자르러 갑니다. 와, 진짜 땡땡 부었네. 제가 지금 <laughs> 보시다시피 많이 부었는데 머리도 안 말리고 그냥 갑니다. 이렇게 못생기게 나와서 영상을 쓸 수 있을란가 모르겠는데 어 추워. 하...
단발을 고등학교 때 이후로 한 적이 없어서 어, 그래서 그냥 용기 내서 갑니다. 완전 지금 부어가지고 이상한데 저 머리 잘 자르고 올게요. 안녕.
뭐예요?
네. 머리가 이만큼 잘려나갔어요. <laughs> 머리 자르고 오겠습니다. 안녕. <laughs> 와, 엄청 벌써 자른 거 아니에요?
더 잘릴 거예요.
<laughs> 큰일 났네. 여러분 머리 잘랐어요. 아, 어색해. 머리를 잘랐습니다.
다운 받아드릴게요.
네네. 이게 제 머리예요. 근데 이렇게 잘렸습니다. 머리를 자르다니. <laughs> 네네. 아, 어색해라.
불편한 데 없으세요?
감사합니다. 오늘은 디자이너님을 소개하는 걸로. 영상에 이게 조금 나왔는데 왜 모자이크 처리해드릴까요?
아니요, 괜찮아요. 저 상관없어요.
괜찮아요? 안녕하세요. 이제 디자이너님한테만 머리 받을 것 같은데. <laughs> 머리 너무 예, 너무 예쁘죠, 단발.
단발 아마 자르면은 자르면 아마 한 두 달 뒤에 또 자르고 싶을 것 같아요.
아, 그래요?
다이고 이러면 좀 자르고 싶어요.
음, 키가 엄청 커 보이네요.
안 그래도 키 큰데
<laughs> 안 그래도 걸리버 소리 듣는데.
춥겠다, 안 추워요?
추워요. 집 앞이어가지고.
음, 나 사시는구나.
괜찮아. 네, 낙성대 살아요. 감사합니다. 조심히 가세요. 또 올게요.
그냥 자기 거 하고 싶어서 그렇게 할 때는 그냥 원래 하던 대로 하면 돼. 아, 네. 뭔 얘기인지 알 것 같아요. 그러니까 좀 우리도 사업을 확장을 해야 되니까 솔직히 녹음실만 해가지고 돈을 많이 버시는 것도 아니고 그 제작 쪽을 많이 해보려고 하니까 다 여기서 한 거예요.
여러분, 저는 일이 끝났습니다. <laughs> 일이 끝나고 이제 밥을 먹으러 갈 거예요. 짠! 이렇게 배경지가 이, 여기에 있는데 배경지 씨 나도 촬영하고 싶다. <laughs> 아무튼 이렇게 어, 작업이 끝나고 이제 밥을 먹으러 갑니다. 밥 먹고 편집 좀 하고 이것저것 하면 될 것 같아요. 그러면 밥 먹으러 가서 봅시다. 안녕. <laughs> 원가는 삼십이만 원인데 단종돼서 저는 중고에서 한국에서 잘 사서 칠십에 샀어요.
단종되면 가격이 더 오르는구나, 카메라가.
왜냐면 이게 여행 가가지고 뭐
첫 끼야? 지금이? 너 이따구로 먹을래?
여러분, 카페에 왔어요. <laughs> 근데 찍는다는 걸 깜빡하고 영상을 못 찍었어요. 이거 근데 예쁜데 좀 불편하다. 얼음 튀어나올까봐 제대로 못 섞겠어.
에이미 크림 흘렸다가 어떡해. 어쩔 뻔했어.
<laughs> 단발머리하고 영상 잘 안 찍었었는데.
근데 단발머리가 훨씬 낫다.
그래? 확실해?
여러분, 은선이는 실물을 봐야 합니다.
<laughs> 다 그 소리에 만나는 사람마다.
진, 진심이.
빠졌어.
음!
안 나와.
맛있다.
왜 안 나오냐?
어? 밑에 가루가 <laughs> 뭉쳐있잖아.
음! 야, 맛있다.
맛있어. 이것도 맛있어.
먹어봐.
괜찮아.
음.
<laughs> 그래서 밥 먹을 거냐고, 우리.
밥 먹자고. 뭐 먹지? 여기는 육회비빔밥 있던데? 뭐 오늘의 밥 이런 거랑.
너 먹고 싶은 거 먹어. 은선이 하고 싶은 거 다 해.
요즘 사람들 다 그 얘기한다?
<laughs> 나도 그래. 아, 이거 있었지?
감사합니다.
빨리 이거 찍어. 빨리 찍어.
짠.
섞기 전에. 짠.
요거트도 시켰어요. 어, 들어줘.
어?
네, 겁나 요거트.
맨발투.
맨발투.
아, 얘 이렇게 안 생겼는데 진짜 이렇게 생겼나?
이거 먹자. 먹어. 제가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드세요. 맛있어? 그냥 이거
우동 소바 저것도 맛있겠다.
맛있겠다.
샤브샤브도 맛있어.
<laughs> 아, 한 가지만 해.
다 맛있게 생겼는데 뭐 먹지 우리? 좀 서치 좀 해볼까? <laughs> 어디 갔나 했네.
거울. 내 얼굴 안 나와서 뭐.
아, 맞아. 맛집 서치한다는 거야. 음, 금붕어인가? 넌 뭐 먹을 거야?
난 상관없어. 나 초밥은 가리는 거 없어. 근데 장어 빼고.
그다음에 아, 먹을 생각하니까 설레는데?
그니까. 시켜줘.
야나 새우 먹을까? 아니면 아, 짠. 음. 음. 연어 많다. 연어 먹어라. 음. 음. 진짜 맛있어. 고속터미널로 넘어와가지고 친구랑 또 카페로 왔어요. 그래서 카페에서 따뜻한 것 좀 마시려고요. 목이 아, 너무 아파가지고. 로제 케이크랑 바닐라 라떼. 저는 레몬티를 시켰어요.
그냥 그냥 라떼인데? 바닐라가 안 나는데?
괜찮은데?
안 달아 이거 하나도.
좀 달게 해달라 그래. 바닐라 시럽 좀 넣어달라 그래. 아, 나는 안 먹다가 먹으니까 맛있던데. 안녕하세요, 여러분. 제가 너무 오늘 날씨가 춥기도 추운데 감기에 걸리면 안 되거든요. 내일 또 축가 알바를 가야 돼서. 그래서 카페를 오늘 쉬는 날이어서 가는데 너무 감기 걸리기 무서, 감기 걸릴까 봐 무서워가지고 완전 무장을 하고 갑니다. <laughs> 아직 안 골아할 정도의 그런 날씨는 아니지만 그냥 좀 추워가지고. 그런 지금 카페로 왔습니다. 여기는 저희 동네에 있는 서울테이블이라는 곳인데 어, 정말 핫한 곳인가 봐요. 사람이 엄청 많고. <laughs> 아무튼 여기서 어, 책을 읽던 걸 마저 읽으려고 합니다. 안녕. 음, 맛있다. 음, 칠천 원인데 이렇게 나오면 시킬만 하다.
짠! 여러분, 캐논 팔십 디를 샀습니다. 이야! 핵좀! 이것만 사도 너무 좋았을 것 같았는데 마크투를 보자마자 왜 나는 돈이 <laughs> 없는가? 그래서 너무 좋더라고요, 그 마크투. 그래서 돈을 모아서 마크투를 살, 사기로 했습니다. 오늘은 그냥 이걸로 만족하는 걸로. 이제 밀린 영상도 좀 잘 해가지고 졸업이라 많이 바쁘거든요. 그래서 못했는데 더 열심히 하는 계기가 됐으면 좋겠네요. 근데 여러분, 저는 집에 와서 새우를 굽고 있어요. 새우 맛있게 생겼죠? 제가 너무 좋아해가지고 사왔습니다. 노릇노릇 잘 굽고 있습니다. 여러분, 저는 밥을 먹으러 가겠습니다. 안녕. <laughs> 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축가를 갑니다. 축가를 갔다가, 어, 교회를 갔다가, 그리고 오늘은 뭘 할지 아직 잘 모르겠는데 영상을 하나 올릴 거예요. 조금 늦어가지고 지하철이 늦게 오긴 하는데 일단 얼른 서둘러서 가도록 하겠습니다. 가서 만나요. 안녕. 안녕하세요. 도착했습니다. 도착을 해서 대기를 하고 있어요. 리허설까지 한 사십 분이나 남아가지고 뭐라도 가져올 걸 이럴 줄 알았으면. 예식 시작했어요. 이따 봬요.
축가가 있겠습니다. 큰 박수로 맞이해 주시기 바랍니다.
사람들이 우리 닮아 보인대. 사랑하면 더 닮아가나 봐. 웃는 모습부터 사소한 말투까지 우린 너무 닮았어.
사랑하면 더 예뻐 보인대. 사랑해서 더 예뻐지나 봐. 자꾸 웃게 되니까 그런가 봐. 요즘만 같아라 넌 내 애인이야. 넌 내 사랑이야. 넌 내 운명이야. 너만 있으면 난 좋아. My love.
저는 지금 예식이 끝나고 앉아서 기다리고 있습니다. 두 시 예식을 하고 집에 가야 되기 때문에 그냥 앉아 있어요. 배고파. 안녕하세요 여러분. 집에 왔습니다. 너무 피곤해요. 하, 역시 돈이란 벌기 쉽지가 않네요. 제가 어제 카메라를 샀다고 했잖아요. 근데 오늘 개봉기를 하려고 안 뜯었다가 배터리 충전을 해야 될 것 같아서 이렇게 충전하고 있습니다. 어제 이거 다이소 핸드폰 삼각거치대 이거를 샀거든요. 제가 있었는데 부러져서 하나 더 샀습니다. 이게 전국에서 품, 전국이 아니라 전 매장? 서울에 있는 매장에서 품절이라고 예전에 직원분이 그러셨는데 저도 이걸 다시 사는데 한 한 달 반 정도가 걸린 것 같아요. 검정색이 없길래 그냥 가장 무난한 파란색으로 사봤습니다. 그래서 이제 이걸 끼워가지고 영상을 찍으면 될 것 같아요. 제가 카메라를 잠깐 여기서 보여드리자면, 뭐 일상캠에서도 당연히 보여드릴 거였으니까 보여드리자면, 아우! 짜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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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짠! 진짜 이게 저의 영상을 책임져줄 아이입니다. 팔십 디고요. 기본 렌즈예요. 음, 가격이 조금 있는 카메라이기 때문에 조금 더 사고 싶었지만 렌즈는 이제 추후에 계속 살 예정이어서 일단 이걸 샀습니다. 제 목표는 이 카메라로 열심히 찍어서 마크투를 사는 것이 저의 목표인데 살 수 있겠죠? <laughs> 되게 배터리가 없어가지고 제가 그냥 이걸 일단 가방에 넣어놓을게요. 다시. 만지기도 무서워요. 만지기도 아깝고 사용설명서를 읽고 있었습니다. 마저 읽도록 할, 할게요. 영상 좀 하, 업데이트를 해야 되니까 영상 좀 걸어놓고, 제가 아침부터 지금 엄청 가까이 나오죠? 제가 이거를 확대를 시켜놨거든요. 제가 아침부터 너무 힘들었어요. 이렇게 영상을 걸어놨거든요. 그래서 얼른 업데이트를 하고 다시 설명서를 읽도록 하겠습니다. 안녕. <laughs> 한번 열어볼게요. 짠! 와, 진짜 맛있게 생겼다. 삼만 천구백 원이네요. 라지에 콜라까지. 그러면 먹도록 하겠습니다. 짠! 이게 음. 근데 여기 갈릭 디핑이 노랗네? 아, 하얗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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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갈릭 디핑이랑 먹으니까 엄청 맛있어요. 대박 사건. 이게 미트볼이 있어요. 고구마다. 되게 맛있다. 진짜 꿀맛이네요. 음, 음, 음. 여러분, 방금 핫소스 이렇게 이빨로 뜯으면서 콧구멍에 다 들어갔거든요. 그래서 너무 매워요. 아, 매워. 아, 어떻게 이렇게 맵지? 아, 핫소스가 역시 원래 매운 거지. 아, 코가 너무 매워요. 제가 핫소스를 코에 넣어가지고 왜 그랬냐고요? 저도 그러고 싶지 않았는데. 지금 저 엽기 동영상 찍는 건가요? 어, 콧구멍 안에다가 핫소스를 다 부어버렸어요. 아휴, 그 영상 찍혔을라나? 먹어야지 그냥. 아우, 맵다. 어. 오늘의 교훈, 핫소스는 입으로 뜯지 말자. 왜냐면 콧구멍에 들어갈까. 어. <laughs> 여러분, 제가 지금 좀 급해서 빨리 옷을 갈아입었어요. 제가 오늘 그 축가를 다녀왔잖아요. 그래서 저녁 예배를 가야 돼가지고 얼른 갔다가 어, 카메라 팔십 디 산 거 리뷰를 찍으려고요.
아까 피자 먹다가 핫소스가 코에 <laughs> 계속 들어가가지고 너무 아직도 따갑고 아파요. 여러분, 핫소스가 이렇게 위험합니다. 절대 입으로 뜯지 마시고 어, 어 입으로 뜯지 마시고 <laughs> 손으로 뜯으세요. 코로 들어갈 수 있으니까. 어떻게 됐냐면 칙 하면서 칙 뜯었잖아요. 그럼 여기 있는 게 코로 쑥 이렇게 들어왔어요. 아무튼 빨리 가봅시다. 끝나고 집에 오면 한 여덟 시 반, 아홉 시 정도 될 것 같은데 밖에 추우니까 단단히 입고 나갔다가 다시 영상을 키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갔다가 와서 봐요. 안녕. 예배 끝나고 바로 카페로 와가지고 편집 좀 하려고요. 편집 시작.